22쪽에 9-2가 뭐를? 4x 4제곱이냐? 4제곱 더 마이너스 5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을 뭘로 나눠? 쌤이 말했던 그거대로 한번 써볼까?
X제곱.
이거를 뭘로 나눈다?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랍니다. 나머지가 rx랍니다. 이렇게 쓸 수 있겠죠?
네.
맞죠? 근데 이제 Q2 플러스 R1을 구하라는데 이 RX 있잖아. 아까 쌤이 설명을 저번에도 했던 건데 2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차 이하일까요?
2차 이하?
봐봐, 나눗셈 할 때 여기 2차로 나눠.
네.
그러면 여기 상수 쓰면 2차가 여기 내려오잖아. 그럼 2차가 생존해, 못 생존해?
안 되지 않을까요?
생존 못 하거든.
네.
그럼 이 몇 차 이하일까?
2차 이하.
얘가 2차니까.
아, 그, 아, 1차?
2차는 다 죽어. 그러니까 몇 차부터 살아남아? 그러니까 1차 이하야. 차수를 알아야 돼. 그럼 얘 1차인 거야. RX는 예를 들어서 1년 1차식인 거지. 응. 그렇다고 볼 수가 있다. 근데 사실 이거 뭐 나눗셈 하면 되지. 나머지 정리라기보다는. 그냥 어떻게 하면 될까? 그냥 진짜로 이걸로 나누면 되잖아. 아, 근데 안 나와서?
아, 나왔어요.
어떻게 나왔는데? 몫이 어떻게 나왔어?
저, 몫이요?
어.
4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요.
4x제곱 뭐라고?
마이너스 x 마이너스 2.
맞고. 이건 어떻게 나왔어? 나머지.
마이너스 5x 플러스 3.
다 나왔는데? 이게 QX고 이게 RX인 거잖아.
네.
그럼 Q2는 뭐야? 여기에 2 넣은 거란 소리잖아.
아,
R1은 뭐야? 여기에 1 넣은 거란 말이잖아.
아, 그렇네.
해석을 못했네.
아, 그죠.
그지?